화장실 갔다 오고 싶은데. Hi?
아니, 여보세요?
Hi?
무슨 일이시죠?
저 화장실 다녀오고 싶어요. <laughs> 화장실 다녀오고 싶으니까 사운드 좀 채워주세요.
가세요, 빨리. 하라고요. 아, 네.
재밌게 보고 계셨잖아요. 방금 전 얘기 다 들으셨나요, 혹시?
뒷바둑
아, 네, 이상한 그 애니 내용하는 아주 그 본인의 씹덕력을 아주 알려주고 계시더라고요.
<laughs> 그러면 이 분위기 그대로 잘해주실 거라 믿어요? <laughs> 저 화장실 갔다 올게요.
아니, 이런 식으로 방송 하다가 화장실 가는 게 맞는 거예요? 원래 이 방송은 그런 거요?
You want me that you love me, and so.
아유, 안녕하세요. 저희 저번에 공뽀ck 나왔던 미드 헤이스트입니다. 아니, 방송 보고 있던 거 들켰네? 아니, 저도 애니를 보긴 하죠. 요즘은 좀 안 본지 됐지만, 아니, 얘기를 하는데 익숙한 제목들도 많이 나오더라고. 그래서, 아, 익숙한 제목도 꽤 많이 나오는데, 모르는 제목도 되게 많이 나오네? 이 사람 대체 애니를 얼마나 많이 본 거지? 하고 이렇게 보고 있었는데, 갑자기 디코로 전화가 오네? 이게 맞아?
Hi?
아유, 안녕하세요.
뭐 하고 있었어? 무슨 얘기했어?
그, 애니메이션 얘기했어요. 네?
아니, 화장실 가고 싶었는데 VIP 내역을 보니까 재밌게 시청하고 계시더라고요.
어, 애니를 좀 많이 보셨더라고요.
뭐 게임하고 있었어?
아니, 친구랑 디코하고 있었는데.
친구랑 <laughs> 디스코드 하면서 이런 얘기 듣고 있었어? 조금 그렇네.
어, 친구 롤 방송하고 있었는데 뭐지, 나 디코하러 간다 하고 잠깐 왔는데 뭔 일인가 어질어질하네.
그 친구는 어쩌고 왔어? 내가 NTR 했네. 이런, 이런, 이런 금발 우효녀가 되어버렸다. 아니, 누구랑 있었는데?
롤하는 친구야. 그냥 샤코하는 친구 있어.
나도 샤코 장인 한 명 알아. 대화는 안 해봤지만 같은 회사야.
아하, 호시형.
응. 아니, 너는 근데 그래도 다 안다, 장인분들은.
알지 알지. 장인 유튜버들은 웬만하면 다 알아.
인싸네. 인싸네. 나는 친구할 필요 없겠네.
아유, 아니 이렇게 할 필요는 없지 않긴 해.
<laughs>
갑자기 방송에 이렇게요.
아니, 친구니까 뭐 사운드 좀 채워줄 수 있는 거 아니야?
저희는 친구가 아니라 누나와 동생입니다.
왜 이렇게 선긋기 당하나? 아니, 근데 개 뜬금없긴 한데 처음에 디코 했을 때부터 생각을 했는데 나 요즘에 좀 나이를 들었나 봐.
꾸니까 빵 좀 사줄 수 있는 거 아니야가.
누나 소리가 듣기 좋아지기 시작했어. 난 이제 나이를 먹기 시작했나 봐. 근데 0828가 누나 하는 건 싫어. 봄수가 누나 하는 것도 싫어.
올해가 이제 벌써 반이나 지났는데 몇 년 안 있으면은 아니야?
죽일래? <laughs> 야, 야!
왜? 해?
그마면 다야? 아니 잠깐 전적을 좀 볼까?
<laughs> 아래 빨간색 13개 정도 있긴 한데
아니 이게 무슨 일이야.
괜찮아, 난 잘하고 졌어. 신경 안 써.
그러면은 여기서 몇 점 올려야지 그마 되는 거야?
그마는 한 판만 이겨도 그마는 되는데 아니네. 지금도 그마 되긴 하네. 3시간 뒤면 그마 돼.
오, 신기하다.
저 이 디코 언제까지 하는 건가요? <laughs>
언제까지 하냐고? 너 뭐 할 거 있어?
네네. 아니요, 딱히 없긴 한데.
그럼 있어 그냥.
아, 네.
할 거 없다며.
네.
나랑 끊으면 누구한테 갈라고?
아니, 딱히 어디 가진 않았는데.
어? 다시 그 친구한테 돌아가려는 셈이야? 아니 그건 안 되지.
친,
한번 뺏었으면은 쉽게 놔주면 안 된다고 생각하거든요.
엄마.
어 맞지? 그치? 맛까지 나왔거든요.
네네.
<laughs> 아니 왜 자꾸 존댓말 써?
아유, 존댓말 안 썼어요.
누나 해봐 누나.
네, 누님.
열받게 하네 또.
아니, 뭐, 누님이나 누나나 그게 그거지.
아니 뭔가 뉘앙스가 다르잖아. 그 느껴지는 필링이 달라. 누나 해 누나.
누나라고 하는 건 상관없는데, 누나라고 부르라고 하니까 괜히 누나라고 부르기 싫어지는 그런 느낌이 뭔지 아시겠죠? 강요받아서 하는 누나는 뭔가 순결을 빼앗기는 느낌이네요.
지금 5번 정도 순결을 빼앗기셨거든요.
아,
<laughs> 그러면은 뭐 뺏긴 김에 계속 해주세요.
네.
아니 너 근데 이런 식으로 다른 사람이랑 좀 노가리하고 이런 식으로 합방해본 적 있어?
아니, 나는 없지. 롤이나 했지, 듀오하고.
그래 그런 거 같더라고. 이런 식으로 뭐랄까 헤이스트의 좀 이제 개인적인 모습을 보고 싶어 하는 그런 팬들도 있지 않을까?
아마 없지 않을까?
아니야 이런 식으로 유튜브에 이거 컨텐츠로 써먹을까봐 순수한 사람들을 이렇게 차차 물들여가는 게 <laughs> 재밌긴 하네.
저기 디스코드로 납치해가지고
NTR 컨텐츠 이래버리네. 좀 뉘앙스가 이상한데? 내가 볼 때는 요즘 우결의 시대는 갔어. 요즘은 막장 드라마 NTR의 시대인 것 같아. 그럼 이제 치고받고 싸우고 한 사람을 두고 막 밀고 당기고 해야지 좀 재밌어하는 것 같거든.
세상이 좀 망했네. 어쩌다가
<laughs> 아니 근데 장난이지. 근데 요즘 막 재판 컨텐츠 이런 거면 재밌잖아.
재판까지 가려고 어떤 짓을 범죄를 계획하고 있는 거야 지금?
아니 나는 언젠가는 재판을 받으러 가야 될 것 같긴 해. <laughs> 언젠가 한 번은 그런 게 오지 않을까.
나중에 면회는 한 번쯤 갈게.
법정 브이로그 막 이런 거 할 것 같긴 해. 아 오는 김에 그럼 촬영도 해줄래? <laughs>
감옥에서는 아마 카메라 반입이 안 될 거야.
두부 들고 그 앞에서 기다려줘. <laughs> 알았어 이래버리네.
알았어.
그 전에 그거를 막을 생각은 안 해?
이미 늦은 것 같은데 다음 생에는 막아볼게.
그래도 이렇게 맘 편하게 노가리 까면은 친해질 수 있고 좋잖아. 내가 이렇게 두서없이 전화를 걸었지만.
네. 네.
야!
예, 예, 예.
아니 왜 이렇게 어색해해?
말씀하세요. 아니에요. 하나도 안 어색한데 그냥 나는 한 10년 지기 친구 만난 것 같은데.
아니 누나가 불편해?
아, 아니요?
내가 나쁜 의도를 가지고서 이렇게 말을 걸고 그런 게 아니잖아. 그냥 가끔 그냥 조금 뭐 사운드도 좀 채워주고 그런 김에 bottom 듀오도 조금 가서 게임도 좀 이제 멱살 잡고 캐리 <laughs> 좀 알려주고 그러면 좋지 않나.
그럼 그럼. 나를 뭘로 불렀댔지? 혹시 그 노예상이랑 착각하고 전화 건 거 아니지?
아니지. 귀여운 동생, 동네 밥 친구 같은 느낌인 거지. 누나가 맛있는 거 사줄게.
음,
뭐 조금 우리 협곡이라도 좀 가볼까?
호승줄 채우고.
아니, 뭐. 누나가 밥 사줄 테니까 가끔 뭐 누나랑 게임해줘.
네. 뭐 맛있는 거 사주면 게임 정도야. 어렵지 않지.
아니 근데 뭐지, 롤 시작하고서 많은 사람들한테 배우긴 했는데 처음엔 쓰레쉬 영혼의 그 뭐야 그게 너무 잘생겨가지고 시작했는데 그랩이 생각보다 잘 되는 거임. 그래서 그랩 챔피언들 찾다가 생각보다 근데 파이크가 재밌는 거야.
응. 그치.
그러다가 타고 들어가서 너 유튜브 보고 아, 파이크 진짜 뒤지게 잘한다 이러고 생각하고 있었는데 내가 네 방송 팔로우 해놓고서 도움 때렸잖아. 그치?
놀라긴 했어 그때.
그러고서 좀 시간이 지나서 이제 공뽀 CK 하다가 내가 마음이 급해져서 <laughs> Twitch 귓속말로 디스코드 좀 와주실 수 있냐고 그렇게 해가지고 성사되고서 지금 그래도 말까지 놓은 건데.
그때는 아마 불편한 사람이 맞지 않았을까? <laughs> 아니, 처음 보는 사람한테 편할 순 없는데 아무리 그래도 그렇지.
<laughs>
그리고 공뽀 CK 디코 걸었을 때도 아마 평소같이 방송하면서 랭겜하고 있었는데 랭겜 끝나고 갑자기 Twitch 기다가지고 뭐지? 왜 아구이뽀님한테 귀시 왔지? 하고 보니까 갑자기 디코 할 수 있네. 뭐지? 나 무슨 잘못했나? 갑자기 웬 디코를 하자 그러지?
아니 무슨 잘못이야.
하고 <laughs> 이렇게 갑자기 선생님한테 불려가는 것처럼 불려가가지고 저기 갑자기 미드 해주실 수 있어요? 이러길래 어? 에? 하고서 이제 한 거지.
나 아니었으면 제로투 하고 있었을 듯.
이런 거 이겨도 좀 제로투 한번 하고 그러지 않나?
무슨 얘기 중이었지 우리?
아, 뭐 롤 하자고?
<laughs> 아, 롤할까 우리? 아.
봐봐. 이러니까 보스가 아저씨 소리 듣는 거야.
내가 아저씨 같아?
어, 아니, 아니.
왜 고민해?
아니, 아니, 아니.
왜 칼답 안 하고 왜 <laughs> 뭘 때려!
에, 죄송합니다. 때리지 마세요.
아니, 야, 뭘 때려. 아니, 롤 켜.
아, 언제나 켜져 있지. 컴퓨터가 켜지면 롤도 켜진다.
기왕 이렇게 하는 거 나 알려줘.
아, 한 번쯤 알려달라고는 했지. 걱정이 많이 되는데.
구독 눌러주세요.
예이!
아구 예뻐 잘했어.
어구 예뻐.
칭찬도 해줄게요.
나 잘했지?
많이 예뻐해주세요.
<laughs>
딱 싫어 싫어요. 수익 창출이 안 돼요. 구독 눌러주세요. 아구이뽀 유튜브.